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월 23일 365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신명기 17장에서 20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7장에서는 두 가지 재판 규례와 이스라엘에 생겨나게 될 왕정제도에 관한 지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다시 한번 우상숭배를 금지하며 하나님만을 참되게 섬기는 법과 재판에 관한 규례를 강조합니다. 하나님께 흠없는 헌물을 드려야 하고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극형에 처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합니다. 재판은 레위 제사장이나 당시 재판장이 행하되 증인을 세우는 등 법률에 따라 공정하게 행해야 하며 소송 당사자들은 재판 결과에 반드시 승복해야 했습니다. 한편 왕이 될 자의 자격과 의무에 대한 규례가 나타나는데 왕은 동족 중에서 정하되 그는 축제와 축접을 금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백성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18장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 분깃이 없는 레위인과 제사장의 분깃에 대하여 설명하며 아울러 그들의 직무와 역할에 대하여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우상숭배를 금하라고 명령합니다. 가나안 땅에 신접한 자나 무당들을 용납하지 말고 본받지 말 것을 명하시며 장차 모세와 같은 큰 선지자를 일으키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메시아에 대한 대망의 기초가 되며 예수님 안에서 성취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거짓 대언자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18장까지 주로 하나님께 대한 경배와 신앙에 관한 교훈이었다면 19장부터 25장까지는 백성들의 사회생활에 대한 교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9장에서는 형사상의 범죄에 관한 세 가지 규례가 나타나는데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세 구역으로 나누어 각 구역의 살인자를 위한 도피성을 정하도록 하십니다. 도피성을 세워 쉽게 도착하도록 하는 목적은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을 범한 자가 그곳으로 피해 생명을 보존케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만일 고의로 살인을 범한 자가 비록 도피성으로 피한다 해도 재판을 통해 멸하도록 하셨습니다. 이는 피해 보복을 통해 공동체가 분열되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한편 사기로 남의 토지를 빼앗지 못하게 하시고 재판의 증인은 반드시 두세 사람 이상이어야 하고 위증자는 처벌하라고 하십니다. 또한 각종 범죄에 대해서는 행한 대로 동일하게 갚도록 명령하십니다.
20장에서는 이방민족과의 전쟁하는 것에 관련되어 주어지는 명령입니다. 이방민족과 전쟁할 때 주어진 첫 번째 명령은 적군의 숫자가 이스라엘 군대보다 많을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 것입니다. 한편 전쟁에 나가지 않아도 되는 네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 나오는데 집과 수확, 결혼과 관련된 사람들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입니다. 전쟁이 일어났을 때 먼저 화친을 제의하고 상대방이 그것을 거절할 때만 칠 것을 명하십니다. 그러나 특별히 가나안 족속들은 모두 멸하도록 하셨는데 이는 그들의 우상숭배와 타락한 풍습에 이스라엘이 오염될까 염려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무자비한 파괴는 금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신명기 20장 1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나가서 네 원수들과 싸우려 할 때 말과 병거와 또 너보다 많은 백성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집트 땅에서 너를 데리고 올라오신 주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에게 적군과 싸우게 될 때 그들의 많은 숫자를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의 왕이 되어 주셨습니다. 왕은 오늘날의 대통령과 다릅니다. 오늘날의 대통령은 자기 임기 동안 정치를 하고 물러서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책임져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왕은 다릅니다. 왕은 백성들의 모든 삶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을 때는 자기 식량 창고를 열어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고 전쟁이 나면 가장 먼저 백성들 앞에서 선두지휘하며 싸우는 사람이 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에게 왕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역대하 20장을 보면 모압과 암몬 족속을 비롯한 대군이 유다에 쳐들어왔을 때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나가 금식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니라. 주가 이같이 너희에게 말하노라. 이 큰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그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서는 너희가 싸울 필요가 없나니 너희는 정렬하고 가만히 서서 너희와 함께하는 주의 구원을 보라. 오 유다와 예루살렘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마주보고 나가라. 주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아니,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홀로 두고 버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 우리를 대적하는 마귀와 대적할 수도 있고, 그리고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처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힘이 약하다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는 최후의 승리자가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승리의 편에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가 세상과 싸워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월 23일 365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